안녕하십니까. 성경과 한자의 비밀 제사십이 편, 오늘은 제사사를 봅니다. 자운에는 제사, 제사 드리다가 있습니다. 해자하면 사는 보일시 플러스 뱀사가 됩니다. 여기 보일시는 제삼십사 편에서 설명한 바 본디 하나님의 말씀을 표현한 글자로서 다른 글자와 결합하면 그 글자가 하나님과 관련이 있는 개념의 글자임을 나타냅니다. 자운에는 보이다, 보다, 가르치다 등이 있고요. 어, 이 뱀사는 뱀이 또아리를 틀고 있는 모습을 본뜬 글자로 뱀, 자식 등의 자운이 있습니다. 따라서 제사사는 뱀을 보이다 혹은 뱀을 보다라는 의미의 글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로 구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광야를 지나던 중 길이 험하고 마실 물이 없으며 하찮은 만나 외에는 먹을 것도 없다라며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가당찮은 불평과 원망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불뱀들을 보내심으로 많은 사람이 물려 죽게 됩니다. 이로 인해 모세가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방도를 주셨던 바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달고 불뱀에 물려 죽어가는 백성들에게 보게 합니다. 결국 불뱀에 물려 죽어가던 백성들 중 그것을 보면 살리라 라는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여 놋뱀을 쳐다본 사람들은 모두 살았습니다. 즉 단순히 장대에 달린 놋뱀을 본 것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순종한 것에 대한 속죄의 제사가 되어 불뱀에 물려 속절없이 죽어가던 백성들이 기사회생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는 실로 경이로운 역사적 사건으로서 이를 경험한 이스라엘 자손의 입에 오래도록 회자되고 또 그 놋뱀은 히스기야 왕 때까지도 실물이 전해져 백성이 그 앞에 분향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아무튼 선인들은 이렇듯 불뱀에 물려 죽어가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일종의 속죄를 위한 제사의 방법으로 지시하신 말씀에 따라 모세가 놋뱀을 장대에 달아 보임을 의미함과 동시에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그 뱀을 바라봄을 뜻하는 이 사자를 만들고 이를 제사, 제사 드리다 등을 뜻하는 글자로 삼은 것입니다. 참고로 성경에서 장대에 달림이나 나무에 달림은 저주를 상징하고 놋은 심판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단 것은 놋뱀이 상징하는 바 사람을 죽게 하는 옛뱀 곧 마귀가 장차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주와 심판을 받게 될 것을 묵시한 것이기도 합니다. 바로 여기에 그리스도의 비밀의 일단이 있습니다. 그런즉 예수님께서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흠없고 거룩한 자신의 몸을 왜 하필이면 모세의 놋뱀에 비유하셨을까요? 이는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로 구 절에 기록된 바 광야에서 불뱀에 물려 죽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지 놋뱀을 보기만 하면 산다는 모세의 말을 믿고 장대에 달린 놋뱀을 쳐다봄으로 생명을 구원받은 것처럼 친히 우리의 죄짐을 지고 나무에 달리신 예수님이 온갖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그리스도시라는 말씀을 믿고 십자가에 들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그것이 바로 우리의 참된 속죄의 제사가 되어 영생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은혜 시대를 사는 우리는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라는 그분의 말씀대로 십자가에 들리신 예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광야에서 놋뱀을 쳐다봄으로 기사회생한 이스라엘 자손처럼 우리도 새 생명을 얻어 다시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다음은 재상제를 봅니다. 샬롬.